제가 어, 조금 궁금한 제품이 있었어요.
음, 음.
바로 요건데요.
어디서 많이 보던 제품이에요?
네, 근데 이름이 너무 예뻐요. 스킨 언더웨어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 제품을 어떻게 쓰는 건지 또 언제 쓰는 건지 그리고 왜 쓰는 건지 좀 알려주십사 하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여러분, 얘는 바이예랑의 스킨언더웨어. 좀 어려운 이름이죠. 자, 여기 보면 에스피에프 삼십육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선크림 대신 쉽게 사용을 해도 돼요.
그럼 선크림인가요?
아닙니다. 아, 이거 열어서 뚜껑을 열어서 보면 이렇게 좀 하얀 크림 제형이죠.
크림 제형이네요? 네.
하얀 크림 제형이야. 그래서 피부를 조금 더 tone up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아이예요.
음.
이 바이예랑의 스킨 언더웨어는 말 그대로 피부에 속옷을 입듯이 어, 기초를 채우는 거지.
음. 어, 너무 획기적인데요?
어, 피부를 tone up을 시키긴 하지만 파운데이션을 잘 받아들일 수 있을 최적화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크림, 선크림, 베이스, 메이크업 베이스 한꺼번에
그렇죠. 요 세 가지를 멀티로 가지고 있는 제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쓸 수 있는.
저 같은 귀차니즘한테는 최적화가 돼 있는 상품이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남자분, 여자분 다 같이 쓸 수 있는 아이고, 지금 맨 얼굴인 상태시거든요.
아, 네.
맨 얼굴인 상태에 바르는 방법도 굉장히 쉬워요.
네.
그냥 크림 바르듯이 그냥 손으로 발라도 되고, 뭐 스펀지를 발라도 되고, 이렇게 덜어서 저는 그냥 스펀지를 발라볼게요.
손으로 바르면 되나요? 음.
그냥 이렇게 바르세요. 크림 바르듯이.
향이 되게 오가닉 유기농 향이에요.
음. 어, 고급진 향이 나죠?
네. <laughs>
맨 얼굴에다 이렇게 바르시면 피부가 tone up이 되면서 어때요? 발랐을 때 촉촉하지 않아요?
되게 촉촉해요. 그리고 부드러워요.
음. 부드럽죠? 주름도 감출 수 있고 대신 옷에 묻어나지 않거든요?
기존에 다른 톤업 크림들 써보면 바로 하얗게.
얘를 파데랑 그냥 섞어볼 거예요. 난 이거 바르고 위에 파데 올리는 것도 귀찮아 라고 하면 한꺼번에.
네. <laughs> 아, 한꺼번에.
그리고 얘랑 이, <laughs> 이 스킨언더웨어 장점은 이 스킨언더웨어 파데를 섞잖아요.
얘랑? 네.
그러면 피부가 두껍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속 안에가 맑게 보이는, 그럼 지금 수분감이 많은 아이랑 섞여 있기 때문에 그냥 쭉쭉 잘 나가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이쪽에 다운 씨가 발라보세요.
제가 직접 해볼까요?
어, 그냥 편안하죠?
네.
그냥 쭉 발라보세요.
그냥 손으로 발라도 되는 거죠?
어, 그냥 크림 바르듯이 바르세요.
아, 우와. 그냥 진짜 크림이에요.
네, 그냥 크림이에요. 자, 그러면 이건 그냥 일반 여러분이 막 쓰시는 아무 파운데이션이나 잘 되죠?
믹스 진짜 잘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얼굴에 얹고.
음, 그냥 다운 씨가 바르시고 싶, 음, 바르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쓰던 대로.
놔도 되는구나.
피부가 굉장히 유분기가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쓰시기에는 조금 리치한 느낌이 있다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은 파운데이션을 좀 매트한 제형을 섞어서 쓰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면 훨씬 좋겠죠. 음.
다 쓸, 다 써야죠. <laughs> 훨씬 가볍고 훨씬 되게 촉촉해요.
음, 촉촉하고.
네.
그래서 이 위에 바로 파우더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파운데이션이 싫으시면 스킨 언더웨어만 하시고 파우더만 겉에만 살짝 누르셔도 되고.
네. 파우더 처리를. 음.
원래 피부가 좋은 여자처럼 표현이 될 수도 있고, 원래 좋은 여자처럼, 어, 원래 내 피부처럼
원래, <laughs> 원래 내 피부처럼. 선생님 말씀대로 올인원 제품이라서 좀 더 쉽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많이 많이 사용해보세요.